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입니다. 전라북도의 상수도 요금이 전국 평균보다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군별 상수도 요금의 경우 최고는 이 점 사 배, 하수도 요금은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첫 소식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지역 열네 개 기초자치단체들의 상하수도 요금이 지역별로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이는 등 천차만별입니다. 전북도의회 장학수 의원에 따르면 시군별 상하수도 요금은 상수도 요금의 경우 최고 이 점 사 배, 하수도 요금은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상수도 요금은 임실이 톤당 사백 원으로 가장 적었고 정읍시는 톤당 구백육십 원으로 가장 높아 이 점 사 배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톤당 칠백이십 원, 남원 칠백십 원, 김제 육백팔십 원, 군산 육백십 원, 익산 오백 원 등이었습니다. 또 하수도 요금은 장수군의 경우 톤당 가장 적은 칠십삼 원이었고 정읍은 톤당 구백 원으로 도내 시군을 통틀어 가장 높은 요금을 부과해 장수와 열두 배 차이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국 평균 상수도 요금이 육백팔십삼 원인데 반해 전북은 구백십육 원으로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장 의원은 수돗물 생산원가는 가장 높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수도 요금을 전국에서 가장 높게 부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동안 전라북도와 해당 시군이 도민들은 안중에도 없고 수도 행정을 방만하게 운영하였다는 지표인 것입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대구광역시 미래산업육성추진단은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산업융합 네트워킹 데이를 지난 이십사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 추진단은 지난해 삼월 전국 지자체 최초로 발족한 민관산학연 거버넌스 기구입니다. 이번 네트워킹 데이는 상호 소통을 통해 동종, 이종 기업 간의 융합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매칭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관기관의 지원사업 소개와 지역 아이씨티 기업의 보유기술 홍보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전라북도가 탄소산업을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는데요. 완주군에 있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분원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를 지원받아 신탄소섬유 개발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개원 십 주년을 맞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전북분원 복합소재기술연구소가 전북 탄소산업의 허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키스트는 이십사 일 십 주년 기념식을 갖고 제이 공정장비동 준공식 및 미래포부를 밝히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저희 전북분원에 대한 기대가 큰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역과 그리고 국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 전북분원에게 앞으로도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키스트 전북분원은 이천이십 년까지 국비를 지원받아 신탄소 섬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국방 분야에 활용 가능한 초고강도 탄소섬유나 신개념 기능성 탄소섬유, 저가 탄소섬유 등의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라북도 핵심 과제인 탄소산업이 올해부터 전주 탄소소재 국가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본격화되면서 키스트가 전라북도 탄소산업의 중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전북 완주군에 위치한 키스트 전북분원은 이천팔 년에 설립됐으며 국방, 항공우주, 자동차에 쓰이는 복합소재 기술 분야의 핵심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책 연구기관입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다음 달에 열리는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서울광장과 평창 강릉 올림픽 경기장을 오가는 무료 셔틀버스인 평창 이버스가 운행됩니다. 서울시는 지난 이십사일 버스 공유 플랫폼 위즈돔과 이 같은 내용의 무료 셔틀버스 운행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올림픽 경기 티켓이나 평창, 강릉 문화올림픽 공연 티켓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선착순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내일 오전 열한 시부터 포털 사이트에서 평창 이버스를 검색하거나 예약 사이트에 직접 접속하면 예매할 수 있습니다. 전주시가 명품 김치 사업을 펼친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치 산업 육성을 통해 음식 관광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인데요. 민간 기업에 불이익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김치 사업을 추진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세금을 들여 민간 영역인 식품 사업에 뛰어드는 것이 타당한가 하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주시는 부안군과 함께 농림축산식품부 지역전략산업육성사업인 명품 김치 산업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알앤디나 이런 단계부터 그 의견이나 이런 걸 반영해서 김치 제품 개발도 그 처음 그 사업 계획할 때부터 계획이 돼 있고 공동 브랜드로 해가지고 유통을 하거나 마케팅을 하는 그런 부분도 같이 계획이 돼 있어요. 김치 업체들이 우리 그 사업단 실무 추진단이나 이런 데 지금 같이 구성이 돼 있어요. 가급적이면 공동 생산할 수 있는 알앤디를 하거나 그분들하고 겹치지 않는 같이 상생할 수 있게 지금 시장에서 매출이나 뭐 이런 거를 이익을 잠식하지 않는 그런 쪽으로 지금 네. 하고 있어요.
민간 기업 영역인 음식 사업을 자치단체가 주도하는 것에 대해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사업의 필요성과 수익 창출 가능성의 의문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 그 사업 자체에 응, 응모했던 것 자체가 전 처음부터 이렇게 잘못 끼어진 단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민간이 어떤 기, 기업의 이윤을 위해서라도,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민간이 산업에 뛰어들었을 때에 그 산업의 전망을 바라보고 관에서는 지원이나 내지 정책적인 뒷받침을 해주는 것이 맞지, 관에서 주도적으로 어떤 산업을 육성하겠다라고 해서 나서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많은 우여곡절이 있을 수밖에 없고, 지금 전주에서 이렇게 산업화까지 쭉 이어져 나가는 부분을 관에서 주도해서 한다라고 하는 그런 발상은 폐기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주시가 명품 김치 산업화의 명분으로 김치 시장에 뛰어들 경우 영세 민간 김치업체의 피해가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상생을 위한 해법을 찾아낼 수 있을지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이십삼 일 열세 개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청주 성안길 일원에서 일자리 안정자금 가두 홍보를 대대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가두 홍보는 청주 번화가 성안길과 육거리 지역의 개별 점포를 일일이 방문해서 일자리 안정자금의 지급 방식 등 신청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또 최저임금에 대한 현장 반응과 문제 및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한편 일자리 안정자금은 삼십 인 미만 고용사업주를 대상으로 월 평균 보수 백구십만 원 미만을 받는 근로자 일 인당 월 십삼만 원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전주대가 지역관광과 아이씨티를 융합한 사업들을 활발하게 펼치면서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매년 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서 팔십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소라 기자입니다.
전주대가 리빙랩 기반 한문화 콘텐츠를 통해 우수 인력을 양성하고 더불어 팔십 퍼센트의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리빙랩 기반 한문화 콘텐츠 인력 양성 사업은 전북도와 대학, 기업이 함께하는 산학관 프로그램으로 지역 관광과 아이씨티를 융합하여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리빙랩 기반 한문화 콘텐츠 사업단은 어, 전주대학교와 어, 전북도청 그리고 지역 내에 있는 기업과 연합하여 어, 지역 내 우수 인재들을 양성하는 어, 사업입니다. 그걸 통해서 전체적으로 학생들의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상회되고.
매년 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전북 지역 사십칠 개 아이티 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취업으로 연계돼 팔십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커플링 사업을 통해서 어, 산업체와 나의 전공을 어떻게 연계시킬 수 있는지 알게 되었고.
이 사업을 통해 학생들은 치매 환자와 유아 실종 알림 어플, 분실 방지 앱, 전주의 독특한 문화인 가맥 맛집을 활용한 전주 가맥 어플, 익산 미륵사지 체험 브이알 등의 다양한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특히 이 사업단 소속 학생들은 중국 길림 동화대학에서 열린 이천십칠 국제대학생 게임 제작대회에서 이 등과 삼 등을 수상하는 성적을 내기도 했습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인천소방본부가 지역사회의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서 대형마트 및 프랜차이즈 매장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다중이용시설에서의 화재나 심정지 환자 발생 등 다양한 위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것인데요. 인천 지역 서른여덟 개 매장 백여 명의 관계자가 이번 교육에 참석하게 되며 초기 대처 방법부터 심폐소생술 등에 관한 실질적인 실습 교육도 이루어집니다. 광주광역시 감사위원회는 어린이들의 등하굣길 안전 확보를 위해 초등학교 주변 도로를 점검하는 컨설팅 감사를 펼칩니다. 이번 감사는 매년 증가하는 광주 지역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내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것인데요. 이에 따라 오는 이십구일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광주 지역 백오십오 개 초등학교 주변 도로에 대해 점검이 진행됩니다. 특히 초등학교 주변 도로의 구조적인 문제점과 교통안전시설의 안전성 등을 조사, 분석할 계획입니다. 경북 포항시가 겨울 가뭄이 장기화되면서 비상급수 대책에 나섰습니다. 포항시는 지난해 대비 저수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낮은 실정으로 현재 진전지는 사십사 퍼센트, 오어지는 오십육 퍼센트의 저수율에 불과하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오천읍과 동해면 등의 취수원인 진전지를 오어지로 변경하고 오어지 저수율도 오십 퍼센트로 떨어지면 형산강 유강정수장으로 수계를 변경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이십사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이천십칠 년 공공빅데이터 성과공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지난해 신규 분석과제로 선정돼 수행한 다섯 개 과제와 표준 분석 모델로 구축된 주요 세 개 모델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공공 빅데이터 수행과제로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동차 보험료 누수 방지를 위한 교통사고 다발생 환자 탐지 및 예측 분석 사업입니다. 또 병무청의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병역 면탈 의심자 포착 사업 등이 발표됐습니다. 환자가 자신의 연명의료를 지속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연명의료 결정법이 시범사업을 마치고 다음 달 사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보건복지부는 호스피스, 완화의료 및 임종과정에 있는 환자의 연명의료 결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석 달간의 시범사업을 종료하고 다음 달 사 일부터 연명의료 결정제도를 본격 시행하는데요. 다음 달 사 일부터 연명의료 결정법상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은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와 연명의료 계획서를 통해 연명의료에 관한 본인의 의사를 남겨놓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